안녕하세요. 쭈슨생입니다. 오늘은 정상성과 교차성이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가 서로 얼마나 다르고 다양한 개성을 갖고 있는 존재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료적인 모델은 정상적인 몸이라는 이상적인 몸에 대한 개념인 정상성에서 시작합니다. 정상적인 몸이란 건 무엇일까요? 몸의 어느 한 군데에 흠집이 있어서는 안 되고 기능이 모두 정상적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정상이라는 것이 실제로 가능하긴 한 걸까요? 일단 저부터도 정상이 아니네요. 안경의 도움 없이는 이렇게 앉아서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기 어려운 눈을 갖고 있으니까요. 사람의 몸은 노화가 진행될수록 신체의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노화가 진행될수록 정상적인 몸에서 벗어나 비정상적인 몸이 되어간다는 걸 뜻하는 걸까요? 이렇게 의료적인 모델에서는 정상적인 몸이란 이상형을 만들어두고 여기에서 벗어나는 모든 것을 치료의 대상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의료적인 모델에서 말하는 정상적인 몸에 해당하는 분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정상 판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다같이 정상이라는 신기루를 따라가야만 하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러한 관점은 장애인에 적용될 때 그 차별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장애를 갖고 있다는 걸 비정상이라고 간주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관점 때문에 장애는 장애를 가진 개인이 극복해야만 하는 대상이 되어버리고, 장애를 극복하고 정상에 가까운 수행을 보일 때 박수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관점은 장애를 개인의 몸에만 초점을 두고 바라보는 일종의 폭력적인 시선입니다. 장애는 극복해야만 하는 걸까요? 휠체어를 이용해야 이동이 가능한 아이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의료적인 모델에서 보면 다리를 사용하지 못하는 개인이 문제이겠지만 이를 다르게 살펴본다면 어떨까요? 이 상황을 개인의 몸에만 초점을 두지 않고 개인을 둘러싼 환경으로 확장해보겠습니다. 만일 계단과 함께 완만한 높이의 경사로가 있다면 이동성이 떨어지는 몸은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장애인에게 장애를 극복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환경을 다양한 사람들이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수정하는 걸 목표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가 이렇게 모두 다른 존재라는 걸 교차성이라는 개념을 통해 이해해야 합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각 개개인은 다양한 특징을 갖고 있는 굉장히 입체적인 한 개인이라는 것입니다. 인종, 젠더, 언어, 문화, 나이, 민족, 종교 등 다양한 교차성에 의해 끝없이 차이가 생깁니다. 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것 또한 서로 간의 다양한 차이를 만드는 교차성의 일부입니다. 이러한 교차성 덕분에 이 세상엔 똑같은 사람이 있을 수 없는 거죠. 단 한 명도 서로 똑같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모두가 소중한 존재입니다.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모두가 소중하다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장애에 대한 이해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는 장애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것이 틀린 것이 아님을 이해하도록 돕는다는 점에서 정상에 대한 신기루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순생이었습니다.